안녕하세요, 홍아트입니다. 오늘은 양말목으로 개구리 텀블러 가방을 만들었어요. 가방 안에 들어가기에는 좀 크기가 크고 긴 텀블러를 이제는 편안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일단 양말목 두 번 감아서 고리 만들고요. 총 여섯 개 넣을 건데요. 먼저 두 개 넣고요. 이렇게 두 개 넣고 첫 코는 늘어짐 방지 위해서 꽈배기 해서 넣으면 원형 모양이 예쁘게 잡혀요. 두 번째 단은 한 코에 두 개, 두 개, 두 개씩 해서 한 바퀴 돌 거예요. 세 번째 단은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넣어서 한 바퀴 돌 거예요. 기본 원형판 뜨기와 같은 방법인데요. 텀블러 크기상 삼 단까지만 뜬 거예요. 자, 삼 단까지 완성했고요. 만짐만짐 해준 다음에 텀블러 밑판 크기를 재봤어요. 딱 맞는 것보다 위로 올라가니까 좀 남는 게 좋아요. 다운머리 네 겹 중에서 두 겹만, 중심 쪽 코 두 겹만 걸어서 올릴 거예요. 다운머리 네 겹을 다 넣어서 올릴 수도 있는데요. 두 겹만 넣는 이유는 각이 지면서 올라가는 게 가파르게 올라가서 모양이 빨리 잡혀요. 그래서 높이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방법이에요. 헷갈리면 네 코 다 넣어서 올려도 상관없어요. 한 단만 뜬 상태인데요. 이렇게 꺾어져서 올라간 거 보이시죠? 이렇게 위로 쭉 올렸는데요. 녹색 여덟 단, 흰색 네 단, 녹색 다섯 단 이렇게 떴어요. 중간에 흰색을 넣은 이유는 개구리의 배, 몸쪽 표현하기 위해서 넣는데요. 크게 상관없어요.
여기까지 떴으면 이제 손잡이 한번 떠볼게요. 몸통 마지막 코를 아래로 넣은 다음에 한번 돌려서 윗코하고 이렇게 합쳤어요. 양말목 한 번만 감아서 그 사이에다 넣는 거예요. 늘어짐 방지하기 위해서 조금 복잡하게 넣는데요. 잘못하면 무게감 때문에 늘어지더라고요. 자, 다시 한번 감아서 코에 넣고요. 이렇게 기본 코를 만드는 거예요. 손가락에 팔자로 걸어서 만드는 기본 코하고 같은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 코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은 이런 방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총 열두 코 떴고요. 이제 마지막 코 똑같이 아래로 넣었다 위로 합쳤어요. 같은 색깔 녹색으로 하나 걸어서 매듭 지었어요. 손잡이 걸 때 주의사항은 끈이 꼬이지 않게 뭐 여러 번 확인하셔야 해요. 보드람 펠트 얇은 거 두 겹 겹쳐서 타원형으로 잘랐어요. 퐁퐁이에 인형 눈알 붙여서 개구리 눈 튀어나온 거 표현했고요. 글루건으로 붙였어요. 글루건은 기왕이면 작은 거 사용하시고요. 뜨거운 거 항상 조심하세요. 입은 눈 밑에 바로 밑에서 시작할 건데요. 검정색으로 하려다가 빨강색으로 바꿨어요. 이렇게 눈 밑에다 먼저 넣고요. 끝부분을 글루건으로 붙여서 몸통하고 붙였어요. 글루건은 조금 짠 다음에 붙이고 다시 조금 짠 다음에 붙이고 이렇게 붙이는 게 안전해요. 헝겊과 헝겊이 붙는 거라 글루건을 잘못 부착하면 다시 떼기는 힘들어요. 그리고 양말목으로 뜬 특성상 조직이 성글고 가운데 구멍이 많잖아요. 글루건이 나와서 손 대일 확률이 높아요. 조심하고 또 조심하세요. 펠트 조각 붙일 때도 한 번에 붙이지 않고 반씩 나눠서 붙였어요. 입을 일자로 붙였는데요. 이렇게 눈 밑에서부터 엎어놓은 디귿자 모양으로 크게 붙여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꺾어서 눈까지 이렇게 붙도록 붙여도 예쁠 것 같아요.
쫙쫙 늘인 양말목 두 개로 기본 첫 코를 잡았어요. 이렇게 돌려서 손가락 두 개에 팔자로 걸었어요. 두 개를 겹쳐서 첫 코를 시작한 이유는 개구리 발가락 표현하고 싶어서 그랬어요. 첫 코가 두 겹이기 때문에 빼기가 조금 힘들어요. 첫 코만 빼고 나면 그 뒤로는 되게 쉬워요. 발가락, 짝 핀 발가락 표현 네 개, 그 다음에 흰색 두 개 했어요. 이제 흰색 하나를 걸어서 몸통과 연결할 건데요. 위치 정한 다음에 안쪽에서 매듭 지었어요. 저는 사람 팔처럼 양쪽으로 가게 자리를 잡았는데요. 아예 눈 밑에 이렇게 일자로 되게 해도 예쁠 것 같아요. 두 겹 겹쳐서 시작 후 만든 발가락 있잖아요. 그거는 만짐만짐 해줘서 쫙 펼치게 이렇게 만져주면 완성이에요. 지금 저희 집 마당은 백냥이 활짝 펴서 눈이 온 것 같아요. 개구리 텀블러 가방 들고 나가서 냥이들하고 놀았어요. 오늘 양말목으로 개구리 텀블러 가방 만들었는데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